아, 진짜 미워. 자꾸 이제 박진영밖에 생각이 안 나. 내 옷 때문에. <laughs> 저희도요. 아, 됐어. 나 이렇게 할래. 이렇게 할래, 나. <laughs> 방송 이렇게 할래. 님들은 얼굴만 보면 되잖아. 얼굴만 보면 되는 거 내가 다 알아. 어젯밤에 아, 또 퍼갔어? 아, 진짜 하지마! 진짜 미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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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심스러워요. 저기요! 이게 뭔 소리야! 야!
아, 이 자식!
야, 얼굴도 비슷해 보이냐는 너 진짜!
보낼 뻔. 아, 뭐.
야, 너가 그러고 너 열혈이야! <laughs> 야, 열혈이라고 지금 박진영이랑 나랑 얼굴도 비슷해 보인다는 게 지금 말이냐 방구냐? 야, 너는 진짜! 야, 그거 진짜 아니잖아! <laughs> 그건 진짜 아니잖아! 아, 뭐가 어딨어 그거? 아니 뭐가? <laughs>
진짜 똑 닮아서 온몸에 소름 돋았어요.
말투 킹받아. 별풍선. 킹받아.
저기다 헤드셋 해야겠다.
열받아. 야, 왜 너네 왜 어제만 해도 아련했으면서 오늘은 아련해주지 않냐? 아련하게 보내줘야 되는 거 아니냐? 잘 쉬다 오세요, 여르미님. 아, 나 진짜 여르미님 없으면은 어떻게 사냐? <laughs> 아, 이래야 되는데. <laughs> 박진영 닮았다. <laughs> 소도똑 <laughs> 이러고 있네. <laughs> JYP에서 연락 오면 저희 덕분인 줄 아세요. 참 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<laughs>